신한은행 직원들이 추천하는 870개 영업점 주변에 싸고 대박 기가 막힌 싸대기 맛집을 추천하겠다. 얼마에? 7,500원에 모두 함께 맛으로 싸대기!
오늘 우리가 갈 집은 사실 망원동에는 신한은행이 없어요. 합정동, 홍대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 근방 신한은행 직원들이 숙취 때문에 고생할 때는 병원을 가지 말고 여기를 가라.
그럼 정말 되게 유명한 집인가 봐요.
저도 97년에 조기축구하고 맨날 사람들하고 왔던 바로 이 집이에요.
1등 식당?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뼈해장국 2개 주세요. 가격이 6,000원이야. 옛날에 5,000원이야.
그럼 1,000원 올린 거예요?
1,000원 올린 거야. 20년 동안.
86년도에는 얼마였는지 모르지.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86년은 내가 태어나기 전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양봐 역시 숟가락이 들어갈 틈이 없어.
오. 와, 진짜 꽉 찼네요.
오.
냄새 벌써 너무 좋아요.
오늘은 고기를 먼저 맛볼게요.
근데 차장님, 저 신기한 게 고기를 와사비장, 간장은 찍어 먹잖아요. 여기는 그거 안 주나요?
여기는 고기 본연의 맛으로 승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막 양념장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네요. 아무것도 일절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떨린다. 고기 먹어봐야지.
아, 그래, 이 맛이야. 되게 부드럽지?
부드럽고 되게 진해요. 아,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자, 이번엔 고기 한 점과 우거지를 하나 싸서 드셔보세요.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우거지가 오히려 고기보다 더 씹히는 것 같아.
맞아. 더 식감이 있죠. 네, 맞아요. 고소하고 부드럽고 소고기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국물만 다시 한번 떠 먹어볼게요.
맑다.
깔끔해. 원래 뼈해장국은 또 그 국물이 조미료랑 양념이랑 엄청 진하게 해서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정말 은은하고 깔끔한데 정말 깊어요. 아, 진짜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대리님 혹시 뭐라고 그랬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으아.
네.
아. 와. 어려워. 쌍말골. 아, 3일 굶으신 거 아니죠?
고향에 오니까 본 모습이 나오네.
제가 뼈해장국을 사실 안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근데 와, 이거 진짜 고기 딱 먹는 순간 이 집 뼈해장국은 진짜 뼈해장국이 아니네요.
아니, 뼈다귀 해장국 별로 안 좋아한다며.
아, 그러게요. 이런 뼈다귀 해장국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저는 이 집에 오면 항상 먹는 방법이 뼈가 세 조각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두 조각은 얼른 발려 먹고 나머지 한 조각은 국물에다 다 털어 넣어.
이만한 거.
분해해가지고.
아, 고기 꼭 드시려고 그러는구나.
그렇지. 여기는 굳이 손을 안 써도 젓가락으로 고기를 깔끔하게 발라 먹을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에요.
진짜 이렇게 손만 대도 진짜 후두두두둑 떨어지네요.
고기를 국물에 다 털어 넣은 다음에 남은 밥을,
이제부터가 시작이군요.
아, 진짜 지난주에 먹은 술이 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자극이 없는 고기로 쓰려진 속을 싹 보호해주고 이렇게 좋은 국물에다가 우거지.
진짜 간이 세지도 않는데도 얼큰하면서 땀이 나. 요 밥 먹을 때는 또 김치랑 먹어볼게요.
밥에 이게 순 살코기 그리고 김치.
우거지. 아, 역시 요 밥에는 김치야.
정말 아까 고기 먹을 적에는 깍두기 먹으니까 쫙 넘어갔는데 밥 먹을 땐 또 김치네.
역할이 달라.
여기는 진짜 뼈 해장국에 한 획을 긋는 집인 것 같아요.
여긴 진짜 한겨울에 와도 먹고 나가면 땀 뻘뻘 흘리고 나가.
네.
아, 역시 내 고향. 물론 망리단길로 해가지고 현대적인 카페나 식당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아직도 이런 집들이 많이 있어.
네.
구석구석. 옛날에 이 앞에 다 개천이었어.
정말요?
84년도에 여기 물 난리 나서 허벅지까지 물 다 차고.
아까 86년도에 태어나지도 않았다면서요.
아차.
<laughs> 아저씨 소리 났어.
여기는 또 요 동네 사람들은 냄비 들고 와가지고, 그리고 밥 이런 거 안 싸면은 고기를 한 덩이 더 주셔.
아, 냄비에 담아줘요? 아, 그것도 꿀팁이네요.
꿀팁이지. 차에 냄비 하나 놔둬야겠어. 자, 그럼 오늘 우리 속이 확 풀리는 맛있는 싸대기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